우와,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다니. 여기에 살고 싶다. 땅값이 얼마나 할까?
이곳 땅값이 알고 싶은가? 그럼 이 땅 개별공시지가를 알아봐야겠지?
개별공시지가요? 내 땅 가격 알려주는 개별공시지가.
개별공시지가란 국토교통부 장관이 매년 공시하는 표준지를 기준으로 산정되는 개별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이지.
아,
개별공시지가를 근거로 국세 및 지방세, 건강보험료, 복지 혜택 등의 등급 기준을 마련한다고 하지. 그럼 나 철궁이가 올해 개별공시지가 열람 방법과 기간을 알려주도록 하지. 개별공시지가 열람 방법은 두 가지가 있지. 첫 번째, 철원군청 세무회계과나 읍면사무소를 직접 방문해서 확인이 가능하고, 두 번째, 인터넷 부동산 공시가격 알리미 홈페이지에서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는구만.
음, 음.
와, 아니, 내 땅 가격이 왜 이런가? 열람한 지가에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사월 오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철원군청에서 의견을 접수받고 있다고 하지. 의견이 접수되면 해당 토지의 산정가격을 재평가하여 의견인에게 통지 후 공시를 진행한다고 하는구만.
오월 삼십일일 결정 공시 후에는 한 번 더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.
어떠한가? 이 좋은 땅으로 이사 올 텐가?
그럼요. 어서 빨리 개별공시지가 확인하러 가야겠어요. <laughs>
아하하하. 철원군 토지 소유자 여러분, 내 땅의 가격 열람기간 안에 꼭 확인해보세요.
어? 어, 나도 같이 알아봐요.